지금 이 순간 여러분이 가장 두려워해야 할 일은 누가 여러분을 앞에서는 칭찬하면서 뒤에서는 여러분의 평판을 무너뜨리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칭찬은 고마운 일이지만 그 말 뒤에 무언가 이상하게 남는 감정. 저 사람 왜 저렇게까지 말하지? 왜 자꾸 내 얘기를 다른 사람에게 흘리지? 그 찝찝한 감정은 그 사람의 본심을 이미 여러분이 감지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오늘 이 방송은 앞에서는 친한 척, 괜찮은 척, 심지어는 내 편인 척하면서 사실은 뒤에서 나를 이간질할 사람들의 결정적인 말 세 가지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서울 서대문구에 사는 이소연님의 사연으로 시작해볼까요? 소연님은 한 동호회에서 알게 된 사람과 꽤 오랜 시간 동안 가깝게 지냈습니다. 그 사람은 늘 소연님에게 이렇게 말하곤 했습니다. 나는 네가 참 솔직해서 좋아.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편하게 느껴져. 너 말은 잘 못하지만 그 순수함이 정말 매력이야. 그게 너의 장점이지. 너는 착하긴 한데 세상 물정 모르는 게 가끔 안쓰러워 보여. 처음엔 그 말이 고마웠습니다. 나를 잘 이해해주는 사람이라 믿었죠. 하지만 어느 날 동호회 다른 사람으로부터 이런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소연 씨는 좀 단순해서 그 사람 말 다 믿는 것 같더라. 그 사람? 소연 씨가 세상 물정 모른다고 걱정하던데? 그 말을 들은 순간 소연님은 깨달았다고 합니다. 그 사람은 앞에서는 위로하는 척, 칭찬하는 척 했지만 뒤에서는 그 말들을 변형시켜 자신의 우월감을 드러내고 소연님을 어리숙한 사람으로 포장하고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이런 말들이 위험한 이유는 정면으로 공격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의심도 하지 못한 채 그 사람의 말에 스며들고 결국엔 주변 사람들에게 이상한 이미지로 비춰지게 됩니다. 심리학자 프리츠 하이더는 이런 행동을 관계 재조정이라고 설명합니다. 겉으로는 친근하게 굴지만 속으로는 관계의 주도권을 자신이 쥐기 위해 상대를 은근히 깎아내리는 방식입니다. 이들은 말의 칼날을 감정이라는 포장지에 싸서 무의식적으로 우리를 조정합니다. 그 사람이 어떤 말을 할 때 이 말들이 반복된다면 반드시 경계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 나는 너 편인데 말이야. 둘째, 너는 좋은 사람이야. 근데 문제는. 셋째, 나는 네가 솔직해서 좋아. 다만 그게. 이런 말의 구조는 처음엔 칭찬을 가장하지만 뒤로 갈수록 여러분을 수정되어야 할 사람, 혹은 조심해야 할 사람으로 만들어갑니다. 오늘 방송에서는 이 말들이 왜 위험한지, 그 말이 가진 구조와 숨은 의도, 그리고 실제 사례를 통해 그 사람의 본성을 어떻게 구별할 수 있는지 정확히 짚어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첫 번째로 주의해야 할 말, 나는 네 편이야 라는 말에 담긴 은근한 이간질의 실체를 실생활 이야기로 나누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첫 번째로 주의해야 할 말, 나는 네 편이야 라는 말에 숨겨진 이간질의 실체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나는 네 편이야 라는 말 들으면 참 든든하죠. 내 편이 있다는 건 세상을 버틸 수 있는 힘이 되는 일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말이 항상 따뜻함만을 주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누군가가 자주 그리고 너무 쉽게 나는 네 편이야 라고 말할 때는 그 이면을 반드시 살펴야 합니다. 서울 중랑구에 사는 강수연님의 경험이 있습니다. 수연님은 회사에서 누구보다 성실하게 일하던 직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동료들 사이에서 이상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수연 씨 요즘 많이 지쳐 보이지 않아요? 업무가 너무 버거운가 봐요. 그러다 실수할 수도 있겠어요. 수연님은 깜짝 놀랐습니다. 자신은 그런 말 한 적도 없고 그럴 상황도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변을 살펴보던 중 평소 가장 가까이 있던 후배 지연 씨의 말버릇이 떠올랐습니다. 언니, 나는 언니 편이에요. 그거 알죠? 다들 언니 욕하는 거. 나는 들을 때마다 화나요. 수연님은 지연 씨가 자신의 말을 어떻게 다른 사람에게 전했는지를 확인해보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지연 씨는 늘 자신은 수연님 편이라고 말하면서도 다른 사람에게는 언니가 요즘 예민해서 그래요. 힘들어하는 것 같긴 해요. 그래도 이해해주세요. 라고 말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 말 한마디 한마디가 수연님을 지친 사람, 예민한 사람으로 만들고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나는 네 편이야 라는 말은 상대를 안심시키고 신뢰를 얻기 위한 가장 강력한 문장입니다. 하지만 그 문장이 뒤에 이어지는 모든 말들을 사실처럼 들리게 만드는 위험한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걸 기억하셔야 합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런 유형의 말을 신뢰 포장 뒤에 정보전이라고 부릅니다. 즉 나는 네 편이야 라고 말하면서 상대를 무장해제시키고 그 틈에 자신의 평가와 해석을 끼워 넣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표면적으로는 당신을 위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자신이 관계의 중심에 서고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통제하려는 의도가 숨어 있습니다. 이 말을 자주 하는 사람일수록 그 사람이 여러분의 이야기를 어디까지 다른 사람에게 옮기고 있는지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정말 내 편인 사람은 굳이 나는 네 편이야 라고 자주 말하지 않습니다. 대신 필요할 때 조용히 내 옆에 있어주고 말보다 행동으로 신뢰를 보여주는 사람입니다. 혹시 여러분 곁에도 이런 말 자주 하는 사람 계시지 않나요? 그 말을 듣고 이상하게 따뜻하기보다는 가끔 불편했다면 그건 여러분의 직감이 이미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로 위험한 말, 너는 참 좋은 사람인데 말이야. 이 문장 속에 숨어있는 이간질의 칼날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 문장은 칭찬처럼 들리지만 사실은 칭찬이 아닙니다. 진심 어린 칭찬은 좋은 사람이라는 말 뒤에 하지만이라는 단서를 붙이지 않습니다. 좋은 사람인데라는 말은 그래서 더 아쉽다, 그래서 실망이다, 그래서 내가 조심하게 된다는 감정적 전제를 덧붙이며 상대를 평가하고 조정하려는 시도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누군가를 비판하려 할 때 먼저 칭찬을 곁들이면 비판이 더 자연스럽고 더 사실처럼 들린다는 거 느껴보신 적 있으신가요? 서울 노원구에 사는 유미경님의 경험이 바로 그런 이야기입니다. 미경님은 회사 내 팀장으로 후배들과의 관계도 원만했고 성과도 꾸준히 내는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상사로부터 이런 말을 듣게 됩니다. 미경 씨는 좋은 리더인 건 맞아. 근데 가끔 너무 혼자서 결정해버리는 것 같아. 후배들이 그걸 좀 힘들어하는 분위기더라고. 이 말을 들은 미경님은 깊은 혼란에 빠졌습니다. 자신은 오히려 후배들이 부담스러워할까봐 의사결정을 먼저 정리해준 것이었고 정작 그 후배들은 불만을 드러낸 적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알고 보니 같은 부서의 한 동료가 다른 회의 자리에서 이런 식으로 말하고 있었던 겁니다. 미경 선배는 진짜 좋은 사람이에요. 마음도 넓고 일도 잘하시고. 그런데 요즘엔 약간 자기 생각에 갇혀 있는 것 같아요. 후배들이 그 부분에서 살짝 숨이 막힌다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뭐, 우린 다 이해하니까요. 이 말을 들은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할까요? 좋은 사람이긴 하지만 문제가 있긴 하구나. 그 정도는 알고 있어야지.
팀장이면 더 조심해야지. 이런 식으로 이 문장 하나가 누군가의 평판을 조용히 그리고 정확하게 깎아내리는 무기가 됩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포장된 평가라고 부릅니다. 긍정과 부정을 함께 제시해 상대가 방어하지 못하게 만드는 기술이죠. 좋은 사람인데 라는 말은 듣는 이로 하여금 내가 뭘 잘못했나? 이 말 뒤에 있는 의도가 뭐지? 라는 생각을 갖게 만들며 자신을 계속 의심하게 만듭니다. 이런 말을 자주 하는 사람은 언제나 자기 위치를 도덕적으로 우위에 두려는 성향이 있습니다. 나는 너를 존중해. 하지만 내가 조금 더 넓게 본다는 걸 알아줬으면 좋겠어. 라는 교묘한 뉘앙스를 깔아놓는 것이죠. 진심으로 좋은 사람이라면 좋다는 말 뒤에 굳이 단서를 붙이지 않습니다. 좋은 사람인데 라는 말을 자주 듣는 여러분이라면 그 말을 하는 사람이 정말 나를 위하는 사람인지 아니면 다른 사람 앞에서 나의 이미지를 바꾸고 싶은 건 아닌지 다시 한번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여러분, 말은 날카로운 칼과 같습니다. 표현 하나에 따라 관계는 연결되기도 하고 조용히 단절되기도 합니다. 이번에는 세 번째이자 가장 교묘한 이간질의 언어. 나는 그냥 네가 걱정돼서 하는 말이야. 이 말 속에 숨겨진 불순한 의도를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여러분, 걱정이라는 말은 듣는 사람의 마음을 무장해제시킵니다. 걱정돼서 그래. 이 말은 내가 너를 생각하고 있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기에 거절하기도 의심하기도 참 애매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말을 자주 사용하는 사람일수록 진심과 의도를 잘 살펴보셔야 합니다. 경기도 성남시에 사는 박지연님의 사연입니다. 지연님은 이직을 앞두고 한 회사와 면접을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그 소식을 알게 된 지인의 지인이라는 사람이 갑자기 연락을 해왔습니다. 처음엔 아무렇지도 않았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네가 잘 되길 진심으로 바라는 사람이야. 그래서 말인데 그 회사 좀 아닌 것 같더라. 예전에 직원들 많이 힘들어했다는 얘기 들었거든. 지연님은 처음엔 그의 조언이 고맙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 이야기를 듣고 난 후부터 자신의 선택에 자꾸 의심이 들고 면접 준비에 집중하기 어려워졌습니다. 며칠 뒤 다른 지인에게 그 사람의 말을 전했더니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 사람은 자신이 아는 회사에 지연님을 소개해주려는 의도로 그 회사에 대한 이미지를 의도적으로 깎아내리고 있었던 겁니다. 말은 걱정처럼 했지만 속마음은 자기 쪽 사람을 심어주기 위한 이기적인 계산이었던 것이죠. 여러분, 진짜 걱정은 상대를 혼란스럽게 만들지 않습니다. 걱정을 말할 때는 항상 객관적인 정보와 신뢰할 만한 근거가 함께 따라옵니다. 내가 걱정돼서 하는 말인데 이 말 다음에 추측과 소문만 있다면 그건 걱정이 아니라 불안의 씨앗을 심는 조작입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우회적 비난이라고 부릅니다. 정면으로 상대를 공격하지 않고 걱정이라는 말로 포장해 상대의 선택을 흔들고 이미지를 손상시키는 기술입니다. 더 무서운 건 이런 말을 하는 사람은 절대 책임을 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나중에 일이 잘못되더라도 그건 네가 선택한 거잖아. 나는 그냥 조심하라고 했을 뿐이야. 라고 말하겠죠. 이런 사람은 절대 정면에서 반박하지 않습니다. 늘 조심스럽게, 늘 배려하는 척. 하지만 실은 관계의 중심을 자신이 쥐고 여러분을 흔들어 놓는 겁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 곁에 나는 걱정돼서 그래. 이 말 안 하려다 하는 건데 널 위하니까 하는 소리야 라는 말을 습관처럼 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의 말이 정말 여러분을 위한 건지 아니면 여러분의 선택을 조종하기 위한 건지 차분히 따져보셔야 합니다. 진심은 말 뒤에 숨어 있지 않습니다. 진심은 불안하게 하지 않고 오히려 마음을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철학자 미셸 푸코는 말했습니다. 말은 권력이다. 말을 건넨 사람의 위치를 보면 그 말의 본질을 알 수 있다. 이제부터라도 걱정이라는 말을 듣는 순간 그 말이 여러분을 위로하고 있는지 아니면 여러분을 흔들고 있는지를 직감으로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이 세 가지 말을 하는 사람들의 공통된 특징과 그 사람들을 멀리해야 하는 결정적인 이유를 심리학적 관점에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간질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소리를 지르거나 공공연하게 욕을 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그들이 해치는 줄 모르고 가장 가까이 두기도 합니다. 그런데도 이상하게 그 사람과 대화를 나눈 뒤엔 마음이 가라앉고 자존감이 흔들리며 사람을 만나는 게 조금씩 두려워집니다. 이 세 가지 말을 반복하는 사람들은 다음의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이들은 늘 중간자 역할을 자처합니다.
겉으로는 다른 사람과 나 사이를 조율해주는 듯 나는 네 편이야. 근데 다른 사람들도 이런 말하더라. 너는 좋은 사람인데 그게 오해받을 수도 있잖아. 나는 그냥 걱정돼서 그러는 거야. 하지만 이 중간자 역할은 진짜 조율자가 아니라 양쪽 모두에게 서로에 대한 불신을 심는 심리적 조작입니다. 두 번째, 이들은 자기 말에 책임지지 않습니다. 어떤 말이 상처가 되었다 해도 그건 네가 오해한 거야. 나는 그냥 전한 것뿐이야. 난 널 생각해서 그런 건데. 항상 자신은 선한 위치에 서 있습니다. 그렇기에 그들의 말에 상처받은 사람은 화도 제대로 내지 못하고 오히려 스스로를 탓하게 됩니다. 내가 예민한 건가? 내가 너무 민감하게 받아들였나? 세 번째, 이들은 자신의 평판을 무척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래서 어떤 말이든 직접적으로 하지 않고 늘 남이 그랬다, 그럴 수도 있다는 얘기를 들었다며 자신을 비껴갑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런 사람들일수록 자기 안의 불안과 질투, 그리고 통제욕이 강합니다. 심리학자 알프레드 애들러는 이런 유형을 은밀한 권력자라고 표현합니다. 직접적으로 누군가를 공격하지 않지만 상대의 인간관계를 조종하고 사회적 평판을 흔들며 자신이 관계의 중심에 서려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은 이런 사람과 오래 지내다 보면 자기 말조차 믿기 어려워지고 다른 사람의 시선을 늘 신경 쓰게 됩니다. 결국에는 자기다운 모습으로 살 수 없게 되는 것이죠. 이 말을 듣는 순간 여러분은 반드시 자신을 지켜야 합니다. 그 사람이 실제로 여러분을 걱정한다면 그 말은 다른 사람 앞이 아니라 여러분 앞에서만 조용히 이야기했을 겁니다. 그 사람이 정말 여러분 편이라면 여러분의 평판을 손상시키는 식으로 절대 말하지 않았을 겁니다. 말이 무섭다는 걸 우리는 모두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말 뒤에 숨어있는 의도를 읽어내는 건 더 깊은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제 그 지혜를 여러분 마음속에 품으시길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이야기한 내용을 정리하며 여러분이 실제로 이런 사람을 마주했을 때 어떻게 대응하고 자신을 지킬 수 있는지를 현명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누군가가 나는 네 편이야. 너는 좋은 사람인데 걱정돼서 하는 말이야. 라는 말을 반복한다면 그 말의 의도보다 그 말이 남긴 감정을 살펴보셔야 합니다. 그 말을 들은 뒤 마음이 편안해졌나요? 아니면 괜히 의심이 생기고 사람들 사이가 불편해졌나요? 그 감정이야말로 가장 정확한 경고입니다. 진짜 내 편은 내가 편해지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의 말이 내 마음에 파문을 남긴다면 그건 조언이 아니라 지배입니다. 두 번째, 그 사람의 말보다 그 사람의 행동을 보세요. 말은 누구나 그럴듯하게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심은 일관된 행동에서 드러납니다. 내가 힘들 때 그 사람이 옆에 있었는지, 내가 잘 될 때 그 사람이 진심으로 기뻐했는지, 내가 없을 때 그 사람이 내 이야기를 어떻게 전했는지. 말은 꾸밀 수 있지만 행동은 숨기기 어렵습니다. 세 번째, 경계를 표현하는 걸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 말은 듣고 나서 좀 불편했어요. 내가 오해할 수도 있으니까 다른 사람 이야기는 직접 안 듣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건 나에 대한 해석 같아서 받아들이기 어렵네요. 이런 말은 상대를 공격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선을 지키는 일입니다. 사람이 좋다는 이유로 다 들어주고 다 받아주다 보면 결국 나만 망가집니다. 철학자 루트비히 비트겐슈타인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말은 마음의 그림이다. 그가 말한 것보다 말한 방식이 그의 마음을 말해준다. 여러분, 앞에서 나를 걱정하는 척, 칭찬하는 척, 내 편인 척하며 사실은 내가 없는 자리에서 조용히 칼을 드는 사람은 결코 내 사람이 아닙니다. 그 말을 들은 후 여러분의 인간관계가 어지럽고 마음이 흐려졌다면 그건 관계가 아니라 심리적 공격입니다. 이제부터는 그 어떤 말보다 여러분의 느낌을 믿으세요. 이 사람 말, 이상하게 자꾸 나를 작게 만든다. 칭찬인데 왠지 내가 잘못한 사람처럼 느껴진다. 걱정이라지만 이 말이 나를 불안하게 만든다. 그 직감은 결코 틀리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들려드린 이야기, 여러분 마음에 와닿으셨나요? 혹시 여러분도 이런 말로 상처받은 경험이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그 이야기가 누군가에겐 깊은 위로와 경고가 될 수 있습니다. 공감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더 오래, 더 깊이 함께 나눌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곁을 지켜주는 따뜻하고 단단한 사람이 곁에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내 삶을 바꾸는 지혜였습니다.